안녕하세요. 오늘은 여행을 좋아하는 여러분을 위해 튀르키예에서 꼭 가봐야 할 도시와 명소 BEST 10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스탄불입니다. 다리를 따라 흐르는 보스포러스 해협과 서 있는 유네스코 세계유산인 아야소피아 성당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카파도키아입니다. 독특한 화산암으로 이루어진 동굴과 숨겨진 도시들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세 번째는 안탈리아입니다. 터키의 남부에 위치한 안탈리아는 푸른 바다와 햇빛을 맞이할 수 있는 해변이 아름다워 관광객들을 매료시킵니다. 네 번째는 에피에스도스입니다. 고대 로마 제국의 유적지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역사와 건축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추천합니다. 다섯 번째는 카슨입니다. 요세프 레우처 모자이크 박물관과 올드타운의 아름다운 건물들이 특징적인 도시입니다. 여섯 번째는 페티예입니다. 유려한 소요크 장식의 성과, 전쟁의 기억을 더할 수 있는 나도스에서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볼루입니다. 이른 아침 산책과 트레킹을 즐기면서 자연 속 평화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도시입니다. 여덟 번째는 앙카라입니다. 터키의 수도로 유럽식 건축물과 동양의 매력이 어우러진 곳입니다. 아홉 번째는 보드룸입니다. 지중해에서 가장 아름다운 해변을 자랑하는 도시로 여유로운 휴가를 보내기에 안성맞춤입니다. 마지막 10번째는 고레메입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독특한 바위 마을과 신비로운 풍경으로 여행객들을 매료시킵니다.